집중호우가 내리던 지난 7월 15일 새벽 119에 다급한 신고 전화가 걸려옵니다. 아내가 바다에 빠졌습니다. 빨리 구해주십시오. 30세 남편 A씨의 간절한 목소리. 신고 위치는 인천광역시 잠진도. 평소에도 캠핑과 낚시, 차박을 하는 사람들이 자주 찾는 장소이기도 했습니다. 현장에 출동한 해경과 119 구급대는 해상에서 의식이 없는 아내를 발견해 구조했지만 결국 병원에서 최종 사망 판정을 받게 됩니다. 남편은 아내와 3일 전부터 약속을 하고 함께 캠핑과 낚시를 하기 위해 잠진도에 왔고, 비가 오다 보니 좀 추워서 담요를 가지러 차에 다녀온 사이 아내가 바다에 떠내려가고 있었다라고 당시 상황을 설명했습니다. 행복한 여행을 떠나 아내를 잃은 비극적인 사고였을까. 그런데 그로부터 3일 후인 18일 오후 2시 뜻밖의 장소에서 남편을 다시 볼 수 있었습니다. 인천지방법원에 나타난 남편. 수많은 기자들의 질문은 전혀 뜻밖이었죠. 사전에 계획을 했습니까? 왜 거짓으로 신고했습니까? 살릴 수 있었는데 왜 구조하지 않았습니까? 숨진 아내에게 할 말이 없습니까? 모든 질문에 묵묵부답으로 일관했습니다. 사고사를 가장한 남편의 살인 계획이었죠. 모두를 충격에 빠뜨린 살인사건, 김원사건파일, 인천 잠진도 살인사건의 비밀편입니다. 안녕하십니까, 김원입니다. 지난 9월 7일 이 사건의 1차 공판이 열렸습니다. 모든 혐의를 인정한다라고 말하는 남편. 피해자인 아내 유족과 합의를 시도하려고 하는데 워낙 큰 충격을 받으신 상태라 당장 합의가 어려운 상황이므로 재판을 속행해달라고 요청을 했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 끔찍한 사건의 범인이 정말 반성을 하기에 모든 죄를 달게 받겠다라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 것인지, 아니면 최대한 형량을 낮추기 위한 참작, 반성, 합의를 주장하는 것인지 살펴보고자 합니다. 이상한 흔적. 2023년 7월 15일 새벽 3시 6분 신고를 받고 출동한 해경과 119 대원들은 피해자를 무태서 약 150m 떨어진 곳에서 발견합니다. 의식이 없는 상태로 병원에 이송했지만 끝내 숨졌지요. 그런데 시신에 남은 흔적이 무언가 석연찮았습니다.
아내의 시신 머리 부위에는 멍자국과 무언가에 찍힌 듯한 상처, 혈흔이 보였던 것이죠. 그 크기와 정도로 보았을 때 남편의 말대로 단순히 실족하며 어딘가 부딪혔다라고 보긴 어려웠습니다. 이에 해경은 범행 주변에 있는 CCTV를 통해 사건 당시 화면을 확인해보자 충격적인 장면이 찍혀 있었습니다. 누가 보더라도 행복한 캠핑을 시작한 모습인 부부. 남편의 말대로 차량으로 가 담요를 꺼내오는 모습도 보입니다. 헌데 낚시를 하고 있는 아내 뒤로 조용히 다가가더니 아내를 갑자기 힘껏 밀어버렸죠. 충격은 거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물에 빠진 아내가 무트로 나오려고 하자 주변에 있던 돌로 힘껏 머리를 향해 던지기 시작한 것이죠. 결국 돌에 맞은 아내가 의식을 서서히 잃어가며 물살에 휩쓸렸고 남편은 지켜만 보고 있었습니다. 그 시각은 신고하기 26분 전인 새벽 2시 40분. 무려 26분을 지켜보고 있었던 것이죠. 완벽하게 살해하기 위해서였습니다. 이를 확인한 해경은 CCTV 증거와 남편의 휴대폰 디지털 포렌식 결과로 당일 오후 긴급 체포를 했죠. 여기서 어떤 걸 느끼셨나요? 우선 이상한 흔적을 통해 범행을 확인한 해경. 물론 시신에 어떠한 흔적이 없었다 하더라도 남편의 말만 믿고 사고사다라고 확신하며 사건을 정리할 수는 없습니다. 적어도 진술과 맞는 현장 상황, 그 흔적들을 찾아서 종결해야 되는 것이 맞죠. 헌데 당일 제일 컸던 문제는 사건 당일 비가 오고 있었기 때문에 만약 피해자가 실족해 머리를 부딪힌 거라면 바위에 어떠한 흔적도 남아있지 않았을 것이라는 점입니다. 근데요, 정말 다행히도 요즘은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섬, 특히 캠핑을 많이 하기 때문에 주변 지역의 안전을 위한 CCTV 설치를 해놓고 있었죠. 우리가 알고 있는 보통의 CCTV 모습이 아닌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특히나 큰 대교가 있는 경우엔 그 대교 안에서 사고가 발생할 수 있어 경찰청 시스템적으로 아예 그 대교 장면이 보이는 초고화질 CCTV도 설치해놓고 계속 감시하고 있는 것이죠. 분명 잘 몰랐을 겁니다. 그것이 전파를 위한 것인지 아니면 CCTV인 것인지. 결국 범행 장면은 고스란히 찍혀 있었죠. 사고를 가장한 완전 범죄를 꿈꾼 남편. 그럼 그의 범행 수법과 그의 주장은 과연 무엇이었을까요?
범행 수법. 7월 19일 이곳엔 현장 검증이 시작됐습니다. 덤덤하게 얼굴을 완벽히 가린 채 사건 당시를 재현한 남편. 인천광역시 중구 잠진도 무의대교 밑에서 현장 검증이 실시가 되었는데요. 범행 전에는 자신이 가져왔던 물건들, 캠핑 의자, 낚시용품, 아이스박스 등을 놓고 누가 보더라도 낚시와 캠핑을 즐기는 모습처럼 시작을 하게 됩니다. 교각 아래에 있는 제방에서 자리를 잡고 시작을 했죠. 그리고 그 뒤엔 담요를 가지고 오는 척 하더니 담요를 든 채로 아내를 뒤에서 미는 모습까지 현장 검증에서 고스란히 보여주었습니다. 사실 돌을 던졌다라고 했을 때 어느 정도 크기인지 가늠하기가 힘든데요. 현장엔 굉장히 무수히 많은 돌들이 있었습니다. 현장 검증 당시 그가 들었던 돌은 정말 사람 머리만큼 큰 돌, 정말 작아봤자 손바닥보다 큰 돌을 여러 번 반복해서 던졌죠. 처음엔 멀리서 던졌다가 가까이 다가가 거의 내리찍듯이 던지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범행 당시에는 지금과 달리 바닷물이 차오른 상태였기 때문에 아내는 물살에 떠밀려 버릴 수밖에 없었죠. 실제 범행 지점과 시신 발견 장소가 그래서 멀리 떨어져 있는 상태였습니다. 국과수의 부검 결과 1차 구두 소견은 머리 쪽에 손상이 발견되어 두부 손상에 의한 익사로 판명됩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는 분명 살인이 맞습니다. 헌데 항상 우리가 많은 사건을 다루면서 범인들이 주장하는 바가 있죠. 죽이려고 죽인 게 아니다. 그냥 순간적으로 화가 나서 그랬다. 바로 우발적 살인과 계획적 살인에 대한 차이입니다. 사실 살인사건에서 우발과 계획은 형량 차이가 매우 큽니다. 따라서 대부분의 범주에서 우발적 살인으로 낮추려는 시도를 많이 하죠. 법에서 우발적 살인에서 중요하게 보는 부분은 첫째, 범행 도구를 미리 준비하였는가 라는 부분. 근데 이 사건의 경우엔 범행 도구를 준비했다고 볼 수는 없습니다. 사고사를 가장했고 주변에 있는 돌을 썼기 때문이죠. 둘째, 해당 범죄가 꼭 계획이 필요한 범죄일까? 이건 범행 목적에 대한 부분을 중요하게 봅니다. 셋째, 피해자와 원한 관계가 있는지를 살피고 마지막으로는 가해자의 범죄 전력 등 여러 가지를 고려하며 계획인지 우발인지를 판단하죠. 지금까지 이야기를 들어보신 분들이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것, 아, 아내를 살해한 이유가 범행 목적이 돈일 거다. 바로 보험금 때문에 살해한 것 아니냐라는 의심입니다.
만약 보험이 걸려있다면 범행 도구가 따로 준비되어 있지 않다 하더라도 계획적으로 피해자를 사건 장소로 유인했고 방심하게 했으며 살해했다 판단, 계획적 살인이 됩니다. 하지만 현재까지 수사 결과에 따르면 보험금을 목적으로 살해했다라는 정황은 보이지 않습니다. 물론 보험금을 목적으로 살해했다는 건 여러 가지로 확인을 해봐야 되는 대목인데요. 우리가 많이 알고 있는 범행 이전 이상할 정도로 보험을 많이 가입했다던가 아니면 보험금과 관련된 부분 어떤 보장 금액을 특별한 걸 올렸다던가 뭐 이런 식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사실 어떤 부부던 결혼을 하고 나면 그 이후에 보험을 함께 들며 노후를 대비할 순 있습니다. 이 모든 것들을 의심할 순 없다라는 것이죠. 보험금 목적이 없다, 그 금액이 크지 않다라고 가정을 한다 하더라도 보험금과 관련된 문제는 일단 대부분 들고 있는 상태가 많기 때문에 핸드폰 포렌식부터 남편이 그 돈에 대해서 쫓을 이유가 있었는지 확인을 해봐야 되는 대목도 분명 있습니다. 근데 지금까지 알아본 바에 따르면 남편의 수입이 그렇게 적지 않았고 가계 부채가 생활하기 힘들 만큼이 아니었다 정도로 전달을 받았습니다. 해서 보험금을 목적으로 살해했다라고 직접적으로 보기는 어렵다라는 느낌이다. 이게 현재 검찰의 입장입니다. 보험금이 목적이 아니었다. 그런데 아내를 돌로 쳐서 그렇게 끔찍하게 살해를 했다. 남편은 왜 그런 걸까요? 남편의 주장은 2023년 7월 12일 낚시를 가기로 약속을 했고 일정대로 15일 여행을 가던 도중 갑자기 아내가 명품 가방을 여러 개 구입했다라는 사실을 얘기했고 결혼 생활을 더 이상 지속 못하겠다라고 생각해서 범행을 저질렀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사건 당일까지도 살인에 대해 생각하지 않고 있다가 정말 순수한 여행을 갔는데 아내 이야기를 듣자 순간적으로 화가 나 살해할 결심을 했다는 것이죠. 해서 범행 도구도 준비하지 못한 채 사고사로 위장했다는 겁니다. 모든 혐의를 인정한다라고 했지만 우발적 살인을 주장하는 모습이죠. 그럼 정말 우발적 살인이 맞는 걸까요? 만약 12일 이전 살인에 대한 목적, 목표를 세우고 범행을 한 것이라면 확실한 계획살인입니다. 경찰 초기 진술에선 불화가 있어 범행을 저질렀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그렇다면 범행 당시 함께 여행을 간 건 무언가를 풀기 위해서 현장을 찾았을 수도 있습니다. 아내는 그 말을 믿고 남편을 따랐지만 남편은 전혀 다른 생각을 갖고 있었죠. 그럼 이 진술대로라면 사실 계획적 살인이 맞습니다. 이미 살인을 생각했다면 준비를 했을 테니 말이죠.
그럼 궁금해집니다. 남편이 말했던 그 불화가 무엇일까? 나중 진술로는 당일날 갑자기 화가 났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말입니다. 불화가 갑자기 치밀어 올라 그렇게 끔찍한 범행을 저질렀다고 주장하는 남편. 사실 여기까지만 들어본다 하더라도 보통 우리들에겐 좀 납득하기가 힘든 말입니다. 남편과 아내 사이에 불화가 존재했고 그 불화의 끝이 살인으로 갔어야 된다라는 건 그 전에 이미 선택할 수 있는 선택지가 많았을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죠. 예를 들자면 이혼을 할 수도 있고 말다툼을 저지르다가 갑자기 우발적으로 공격을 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분명 범행 당시의 모습에 봤을 땐 남편은 아내를 안심시켰고 기습적으로 살인을 저질렀다고밖에 보이지가 않습니다. 많은 의문점들이 남는데요. 그 의문점들을 하나씩 살펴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 사건 장소. 잠진도는 캠핑을 해도 따로 돈을 받는 경우는 없습니다. 다만 주말의 경우에는 나들이객들이 많아 캠핑 장소를 찾기 좀 어려울 정도로 인기 있는 관광지이기도 하지요. 지형 자체가 길이 나 있는 곳이 삥 둘러 선착장으로 가는 그 중심이다 보니 사람들의 눈에 띄기 쉬운 곳이기도 하며 CCTV가 많은 곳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남편은 이곳이 아닌 섬 서쪽 방향, 길이 나 있는 곳도 아니고 험하게 헤집고 가는 길 쪽을 선택했습니다. 또 범행 현장은 무의대교가 옆쪽으로 지나가는 바로 밑을 선택해 지나가는 차량에서도 보이지 않는 완벽한 장소였죠. 사람들을 피해서 조용히 낚시를 하기 위해 찾았다라고 한다면 사실 할 말은 없지만 이곳에 대한 지리감이 분명 있다라고밖에 볼 수 없습니다. 과거에도 왔을 가능성이 높다라는 것으로 그게 캠핑을 위해서 왔을 수도 혹은 사전 조사를 미리 했을 가능성도 있다라는 겁니다. 문제는 어두웠던 당시 도로에 가깝게 있는 지형물을 CCTV로 판단하지 못했던 것이죠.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자세히 가까이서 보지 않는 한 이게 단순히 뭔가 와이파이 같은 우리가 쓰는 4G나 5G 같은 그런 기지국처럼 보이는 모습입니다. 하지만 CCTV였죠. 두 번째, 사건 당일의 날씨 문제입니다. 7월 인천 날씨는 집중호우가 내리던 때였습니다. 남편의 말대로 12일 약속을 잡을 당시에도 비가 내렸던 상황이며 주말까지 계속 비가 내린다라고 되어 있었고 호우주의보가 내려진 상황이기도 했습니다. 범행 당일도 마찬가지로 집중호우 경보가 있었죠. 그만큼 나들이객의 수가 줄어들고 차량 통행 또한 적어질 것이다라는 건 알 수 있었을 겁니다. 물론 첫 번째, 두 번째 의심까지는 우연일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습니다. 아내와 함께 낚시를 가는 것이 서로 협의가 된 것이 없고 장소나 날씨 정도는 서로에게 괜찮았을 수도 있으니 말이죠. CCTV를 보더라도 아내도 어떠한 의심 없이 낚시를 하는 모습이 확인되었으니 말입니다.
그런데 세 번째 이유, 그 범행의 결심이 이상합니다. 이들 부부는 2020년 6월 혼인을 했는데요. 2020년 9월, 불과 3개월 만에 남편의 외도 사실을 알게 됩니다. 이에 대해 추궁을 당하기 시작한 남편. 남편의 진술에 따르면 자신의 삶을 과도하게 감시했고 또 내가 번 돈을 많이 쓴다 생각해 불만을 품고 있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그 이후 수영을 못하는 아내를 빠뜨려 살해하기로 계획하고 범행을 실행했다라고 얘기를 했죠. 이 말을 정리해보면 혼인 직후 외도 사실이 발각되어 그 이후부터 3년간에 걸친 불만을 품었다라는 이야기가 됩니다. 문제는 그 사이에 이들 사이에선 아이까지 태어나 현재 3살이죠. 2023년 범행 당일까지 이어오는 불만에서 외도 감시라는 이유, 자신의 돈을 많이 쓴다는 이유, 이 두 가지로 불만을 품다 사건 당일날 명품 가방들을 샀다라는 말에 단번에 살인을 결심했다라는 것이 납득이 되시나요? 보편적이라면 이혼을 생각하는 방법이 있었을 겁니다. 헌데 무슨 이유에서인지 남편은 이혼이라는 방법을 선택하는 대신 그 순간 살인을 결심했다라는 말이 보통의 상식선에선 납득하기가 어려운 말이 됩니다. 물론 이 가방을 구매한 부분에 대해서도 확인이 좀 필요한 내용입니다. 남편의 말로는 그날 처음 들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이게 서로 이전부터 얘기가 된 상황인지 그 포렌식에 대한 부분들은 앞으로 차차 밝혀질 내용들이죠. 그리고 물론 남편은 몰래 그런 명품 가방을 많이 사서 재정적 타격을 줬거나 문제를 일으켰다라고 이야기한다면 살인으로 이어지는 것이 아니라 그 문제를 해결하거나 그게 해결이 되지 않으면 다른 방식으로 상황을 정리하는 게 보편적이다라는 것이죠. 이 이유를 가지고 바로 살인을 결심하고 그리고 사고사를 가장해 범행을 저지를 것이다 라고 생각했다는 게 너무나도 빠른 순간이라 납득하기가 좀 어렵다라는 상황입니다. 남편의 입장에서 이 상황을 정리해보면 결혼 후 외도 사실이 발각되자 불만을 쭉 품고 살아왔고 내 돈을 너무 많이 쓴다는 거에 3년간 화가 나 있었는데 여행 당일날 갑자기 화가 나 더 이상 함께 살 수가 없어 우발적으로 밀고 돌로 내리쳐 살해했답니다. 망자는 말이 없습니다. 남은 흔적들만이 그 사실들을 증명해 줄 것입니다. 유족은 같이 못 살 것 같으면 이혼하면 되지 왜 죽였는지에 대해 이해가 가지 않는다는 입장이죠. 아이도 있는데 아이를 생각하면 그래서는 안 되는 게 맞는데 말입니다. 어머니는 죽어서 없고 아버지는 살인자인데 이제 이 아이는 앞으로 어떡하냐. 남은 가족도 살아도 사는 게 아니다라는 말을 남기셨습니다.
여러분은 이 사건의 범인이 감추고 있는 비밀이 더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나요? 정말 순간적으로 화가 나 극단적인 방법을 썼다고 생각하시나요? 저는 김원사건 파일의 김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뒷이야기에서는 범행 동기에 대한 부분을 조금 얘기를 해보고 싶어요. 물론 사람들마다 여러 가지 좀 문제점들이 있죠. 특히 부부와 관련된 문제는 제3자가 함부로 판단할 수는 없어요. 이들 사이에 얼마만큼의 오랜 시간 동안 불화가 지속되었고 그 불화에 대한 원인이 얼마만큼 깊었는지, 그게 어느 정도 해결이 되어가고 있던 건지, 뭐 사실 이런 부분들은 그동안의 뭐 내역들, 포렌식 복원에서 이제 증거로 재판에 나오겠죠. 그런 내용들과 그리고 뭐 당일날 뭐 블랙박스라던가 여러 가지 증거들을 토대로 확인이 될 것 같은데, 확실한 건 범행 당일날 CCTV 영상에서는 전혀 문제가 없어 보였다라는 것이죠. 초기 경찰 진술에서는 불화가 있어서 여행을 갔다가 이런 일이 발생됐다, 좀 불화가 있었다라는 얘기인데, 그 불화를 끌어오다가 자신이 이제 더 이상은 함께 살 수 없어서 이런 범행을 저질렀다라고 얘기를 했다라는 거라면 여러 가지 이유들이 있을 수는 있어요. 뭐 남편이 주장을 만약에 이렇게 하게 된다면, 뭐 예를 들면 자기는 이제 헤어지고 싶었는데 아내가 헤어져 주지 않아서 이런 방법을 선택했다라고 얘기할 수도 있죠. 이거는 뭐 가정법원에 대한 문제라서 뭐 앞으로 나오는 자료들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사실 그런 문제라면 남편이 그런 진술을 하는 게 맞았을 거라고 보여요. 너무나도 내 돈을 흥청망청 쓰고 둘 사이가 안 좋은데 그 날도 명품 가방을 샀다고 해서 이혼도 해주지 않는데 너무 화가 나 방법이 없어 그런 행동을 했다라고 진술을 했다면, 그렇다면은 뭐 어쨌든 법이 그러니까 그런 극단적인 방법을 선택했구나라는 걸 뭐 이해하고 납득하고 받아들인다는 게 아니라 어느 정도 범행 동기 과정에 대한 내용이 설명이 되는데, 지금 이 부분은 무언가가 크게 덩어리처럼 떨어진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아내에 대한 책임을 물고 싶어 하는 것 같긴 해요. 3년간 자기는 굉장히 불화가 있었고 문제가 있었고 특히 이제 돈 얘기를 했으니까 내 돈을 막 쓰는 것 같았다라는 이야기를 하는데, 사실 그런 문제라면 그 전부터도 계속 대화를 통해서 무언가 해결할 수 있는 방법들은 있었을 거고 그런 증거들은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에요. 근데 당일날 뭐 명품 가방을 샀다라는 이야기 때문에 순간적으로 이제 화가 나서 더 이상 안 되겠다 싶어서 그런 범행을 결심했다라고 얘기를 하는 게 무언가 하나가 좀 떨어져 있는 느낌이라는 거죠. 이걸 조금 다른 쪽으로 생각을 하게 되면 남편의 입장에서 아내의 사망 이후 얻을 수 있는 득이 무엇일까라는 부분이에요. 근데 그게 뭐 예를 들면 보험금에 대한 직접적인 문제도 아니라면 남편이 이런 범행을 저질렀다라는 심리적인 판단을 보면 가정에서 아이를 안 데려갔잖아요. 가정이라는 공간 내에서 내가 가진 그래서 아내만 없어지면 된다라는 생각을 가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런 극단적인 선택을 한 거죠. 근데 아내만 사라지면 좋겠다라는 그 이유가 금전적인 문제가 아니라면 사실 납득하기가 조금 어려운 내용들이라고 좀 생각이 들어. 뭐 예를 들면 많은 분들이 얘기하는 뭐 다른 외도 문제가 있는 거 아니냐, 아니면 뭔가 뭐 대부분 이런 걸 많이 얘기하시겠지만 다 추측입니다. 어쨌든 이런 건 이제 조사와 이런 내용들을 통해서 앞으로 나타나긴 할 것 같은데, 한 가지는 그 해경에서 남편의 핸드폰을 포렌식을 했을 때 증거가 있었다라고 얘기를 했거든요. 앞으로 이제 그 증거들이 공개가 될 것 같은데, 예상이 되고 있는 부분은 검색 기록이에요. 검색 키워드와 관련된 것들. 그러니까 이제 미리 확인을 해봤다라는 문제일 수 있죠. 그 시간이 언제인지에 따라서 당연히 미리 사전에 준비했는지도 알아볼 수 있죠. 그러면 이 이야기의 주장은 깨져요. 핸드폰 포렌식에서 무언가 발견됐다라는 내용은 그 과거에 이미 무언가를 했다는 거에 대해서 들통이 난 거니까, 사건 당일날 갑자기 확 뭐 그것 때문에 화가 나서 그랬어 라고 하는 거에 대한 배척되는 얘기잖아요. 그럼 이거는 진짜 이유가 아닐 수도 있다라는 뜻이 돼요. 지금까지는 이제 그런 주장 때문에 그렇게 했다라고 얘기를 한 건데, 앞으로의 재판에서 그런 것들이 하나씩 하나씩 반박되고 바뀌는 내용들이 나오지 않을까라는 조심스러운 생각입니다. 매우 끔찍한 사건이라 많이 뭐 이게 기사화가 되면 많이 놀라셨던 분들이 계실 것 같은데요. 이 사건의 추후 어떻게 진행되는지도 저희도 함께 계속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